안녕하세요. 기초교육 두 번째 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지난 강의에서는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에 따른 협동로봇 설치 현장의 안전대책 준비 필요성과 안전인증 절차, 그리고 Safety Designer의 활용 사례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 시뮬레이션을 이용한 분석의 필요성과 Safety Designer의 충돌 분석 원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충돌 시험이 필요한 이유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협동 로봇에는 기본적으로 충돌 감지 기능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충돌 시험이 왜 필요할까요? 어, 충돌 감지 기능은 로봇이 충돌을 감지하면 정지하는 기능으로 작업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기능입니다. 어, 다만 이 충돌 감지 기능만 안전대책으로 사용한다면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먼저 이 충돌 감지 기능은 제조사나 로봇 모델마다 방식의 차이만 있을 뿐 충돌이 발생하는 순간에 힘을 조절하는 기능은 아니기 때문에 어, 충돌 감지를 위해서 설정한 수치보다 높은 힘으로 충돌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또 이 충돌이 발생한 부위에 압력은 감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 그리퍼나 작업 대상물의 형상이 뾰족하거나 날카롭다면 느린 속도로 충돌을 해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결국 충돌 감지 기능은 충돌이 발생한 후에 로봇을 정지시키는 기능이기 때문에 어, 충돌해도 안전한가를 판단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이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충돌 이후에 로봇이 정지하는데 정지 시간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어떠한 추가 위험이 발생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이유로 기존에는 충돌 시험 장치를 이용해서 시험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 장치를 이용한 시험에는 여러 가지 한계들이 존재하는데요. 먼저 물리적인 충돌 시험으로 로봇 모션 중에 모든 지점에 대해서 충돌 테스트 하려면 시험 준비와 수행, 어, 데이터 분석까지 상당한 시간이 소모가 되고 고가의 측정 장비 사용하기 때문에 비용도 많이 지출됩니다. 또 이 화면 오른쪽과 같이 시험 장치 한계로 인해서 측정이 불가능한 모션들도 존재합니다. 자, 이런 물리적인 시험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시뮬레이션을 이용한 분석법이 등장했는데요. 이 시뮬레이션을 이용하면 고가의 시험 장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비용을 매우 절감할 수 있고, 작업 공간 안에서 로봇의 모든 움직임에 대한 충돌 위험을 분석 한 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도 매우 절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충돌 시험, 충돌 시뮬레이션은 모두 표준에 근거하여 이루어지는데요. 어, 충돌에도 안전한가에 대한 지표는 이 충돌이 발생했을 때 사람이 느끼는 힘과 압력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이런 신체 부위별 힘과 압력 허용치는 두 가지 표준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화면 왼쪽이 아이에스오 티에스 일오공육육이라고 부르는 국제 표준이고요. 이 오른쪽이 국내 표준인 케이오알오에스 일일육이 다시 일 표준입니다. 이 두 표준에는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 인간의 스물아홉 가지 신체 부위별 힘과 압력 허용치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어, Safety Designer에서는 왼쪽에 일오공육육 표준을 통증 시작이라고 부르고 있고, 오른쪽에 일일육이 다시 일 표준을 통증 한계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어, 일반적으로 오른쪽의 국내 표준이 왼쪽의 국제 표준보다 어, 높은 허용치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어, 국내에서는 두 표준에 의한 분석 결과를 모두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SafetyDesigner에서는 설명한 두 표준과 비교한 동적 충돌 분석 결과를 어, 충돌 위험 지수라고 부르는 CRI 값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씨알아이는 충돌이 예상되는 모든 부위에 대해서 계산이 이루어집니다. 어, 이 중에서 CRI 값이 일보다 큰 지점이 있으면 분석 결과를 fail로 판단하고 어, 모든 분석 지점에서 CRI 값이 일 이하로 계산되면 분석 결과를 패스로 판단합니다. 어, 예를 들면 측정된 최대 힘 값이 이백 뉴턴인데 표준에서 정의된 최대 허용 힘 값이 이백오십 뉴턴이라면 이백 나누기 이백오십을 했을 때 영 점 팔로 계산되므로 결과는 패스겠죠. 자, 그래서 이 화면의 이미지는 어, SafetyDesigner의 분석 결과 화면의 일부를 제가 가져온 건데요. 계산된 CRI 값이 그래프 형태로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분석된 CRI 값 중에 가장 높은 값을 max 씨알아이라고 부르고 이 max 씨알아이를 기준으로 시뮬레이션의 결과가 패스 또는 fail로 분류가 됩니다. 어, 일반적으로 로봇 속도가 빠른 경우에는 힘값이 높게 계산되고 gripper의 형상이 뾰족하거나 날카로운 경우에는 압력이 높게 계산돼서 분석 결과가 fail로 나타납니다. 아, 또 이 그래프 위에 마우스를 올리면 각 분석 포인트마다 CRI 값이 얼마로 계산됐는지 확인이 가능한데요. 화면의 예시에서 위험하게 계산된 지점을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로봇 포인트 쓰리에서 일 점 일삼칠 하고 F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해당 지점에서 F, 즉 힘에 의해서 분석 결과가 fail로 나타났으니 이 하단에 있는 속도 추천 그래프에 따라서 로봇의 속도를 현재 속도 대비 팔십칠 점 칠 퍼센트로까지 낮추면 어, CRI 값을 일 아래로 조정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편에서 배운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로봇의 충돌 감지 기능은 작업자를 보호하는 중요한 기능이긴 하지만 몇 가지 한계가 존재하는데 어, 이 사람과 충돌해도 안전한지 판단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충돌 분석이 필요하다는 내용이었고요. 이 두 번째는 충돌 분석을 측정 장비를 이용한 충돌 시험을 지금까지는 해왔지만 어, 모든 모션에 대한 테스트가 불가능하다는 점과 비용 그리고 시간 문제로 인해서 시뮬레이션을 이용한 시험 방법이 필요하게 되었다. 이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이 바로 Safety Designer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충돌 시험, 충돌 시뮬레이션 모두 신체 부위별로 버틸 수 있는 허용치가 명시되어 있는 표준에 근거해서 이루어지고 이 표준에는 국제표준인 아이에스오티에스 일오공육육 표준과 케이오알오에스 일일육이 다시 일 표준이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Safety Designer의 시뮬레이션 결과는 계산된 힘과 압력치를 표준에 명시된 허용치로 나누어서 씨알아이라는 값으로 출력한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교육 영상 삼 편에서는 Safety Designer의 메인 페이지와 쓰리디 화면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떤 순서로 분석을 진행해야 되는지, 어, 또 분석 기능과 더불어서 주요 기능에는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